안녕하세요. 부활입니다. 부활입니다. 아, 이걸 우-, 발코니에 놔두고 초기화 좀 하려고 했더니 난리네. 근데 이걸 보니까 깜짝 놀랐네. 이거 보세요 또. 포름알데히드 수치가 기준치의 열세 배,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기준치의 이십 배 이상 측정이 불가능한 집안 수치가 나왔어요. 아, 이걸 리셋을 하고 오니까 확실히 더 높아졌습니다. 제대로 측정이 되는 거네요, 이제. 그러니까 야, 이거 창문을 열고 살 수도 없고 열면 춥고, 아, 탈출 말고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. 이, 에이, 진짜 나도 모르겠다. 에이, 어쩐지 집에 있으면 좀 안 좋아요. 집에만 들어오면은 안 좋아. 아침에 일어나면 안 좋습니다. 어쩐지 안 좋은 이유가 별거 없어요. 공기질이 이만큼 안 좋은데 좋을 리가 있나요? 여러분들도 이런 데서 한번 살아보세요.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우울하네요. 아, 아, 아.